네, 국민의힘 김정재입니다. 어, 중기부 장관님, 예, 질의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사월 칠일 날 서울 부산 그 재보선 음, 선거가 치러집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이 원인은 어, 이 그 두 지자체장의 권력형 성범죄 때문입니다. 특히 박원순 전 시장의 경우에는 어, 그 성범죄에 대해서 어, 최근에 인권위 직권조사 결과 명백한 성희롱, 성희롱이다라고 결론 낸 바가 있습니다. 또 여가부 장관께서도 어, 박원순 전 시장을 가해자로 인정한 바 있습니다. 어, 여당 대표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시고 또 피해자가 일상으로 회복하기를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계속 그 이후에 자행되고 있는 이 차 가해입니다. 그 이 차 장관님 이 차 가해에 대해서 좀 아시죠?
네.
이 차 가해는 어떤, 어떤 걸 이 차 가해라고 그럴까요?
음, 이제 가해자에 대해서 뭐 사실이 아닌 이야기라든가 또 뭐 사실관계라 하더라도 그걸 공공연하게 알린다든가 또 뭐 그 등등 그런 여러 가지 류의 이야기, 어, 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역시 제가 믿었, 믿었던 대로 잘 알고 계시네요.
음.
예, 저 맞습니다. 이 지금 자기 그 소위 어, 이 여성폭력 방지 기본법이나 최근 여가부가 이 차 피해 방지 지침 표준안을 만들면서 정의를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수사나 재판 또 언론, 지, 언론 보도, 진료 등등에서 그, 어, 여성폭력 사건의 전 과정에서 이런 입는 모든 전시, 정신적, 신체적, 경제적 피해입니다. 구체적 예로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어, 실질적인 뭐 피해보담은 실명을 거론한다든지 동의 없이 실명을 거론하는 거는 당연히 어, 이 차 가해입니다. 반드시 근절돼야 되고 또 이런 사람이 장관님 이렇게 이 차 가해를 가하는 사람이 공직을 맡아서는 안 되겠죠?
음, 네.
공직을 맡아서 되겠습니까? 새롭게? 이렇게 이 차 가해를 가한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안 되겠죠?
예, 뭐 그런 부분이 확인이 된 상황이라면 뭐 어려움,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오늘 질의드립니다. 지금 최근에 공석이 된 경기도 테크노파크 원장에 대해서입니다. 지금 어, 임용 절차를 보면 다 아시겠지만 원장 추천위원회에서 추천을 하고 그다음 이사회에서 선임을 합니다. 그리고 장관이 승인을, 중기부 장관이 승인을 하고 마지막으로 지금 경기도지사가 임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절차가 상당히 진행돼서 이번에 공모를 열 명이 지원을 했고 그다음에 원장 추천위원회에서 두 명을 최종 추천을 했고 오성규라는 분이 지금 그 이사회에서 선임이 됐습니다. 아홉 명이 찬성을 했고 한 명이 기권을 했습니다. 장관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성규라는 분 알고 계시죠? 들은 바 있으십니까?
개인, 예, 뭐 프로필은 알고요. 개인적으로는 잘 모릅니다.
자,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분. 어, 박원순 시장 사망 당시에 이 년간, 약 이 년간 비서실장을 하신 분이고요. 수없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 차 가해를 아주 명명백백하게 가하신 분이고 많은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피해자에 대해서 자필 편지를 공개하고 피해자를 실명 공개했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이 차 가해라고 어, 저기 장관, 여가부 장관께서도 말씀을 하셨고요. 상당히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권력형 성범죄자라고 규정한 것에 대해서도 유감을 표명했고요. 또 인권위 직권조사에 대해서도 성희롱이 맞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유감을 표명할 만큼 지속적으로 이 차 가해를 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이 지금 저는 이런 그 공직에 지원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상식적으로 납득도 안 되고 참으로 뻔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연봉이 일억 정도 되는데 이 뭐 일억이 넘는 연봉이 탐나선지 아니면 정말 대한민국에 적격자가 없어서인지 아니면 최근에 떠도는 그 이재명 측에서 이재명 도지사 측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 사람을 뽑으라고 한다 그러는데 그것 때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중기부 책임이 큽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 이사회 이번에 찬성한 아홉 명 중에 우리 중기부에서 두 명이 들어갔습니다. 그중에 한 명이 찬성을 했고요. 또 원장 추천위원회 그 구성도 아홉 명 중에 네 명이 중기부 몫입니다. 장관님이 승인하실 겁니까?
아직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 만약에 임명을 한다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유엔이 정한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비롯해서 여성들에게 더욱 힘들었던 한국의 근현대, 근현대사를 생각하며 꿋꿋하게 여성의 지위를 높여온 모든 여성들에게 경의를 표한다고 하셨습니다. 만약에 중기부가 이를 승인한다면 문재인 대통령의 여성에 대한 경의라는 건 정말 말장난에 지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거 저 절대 승인해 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낙하산 인사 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명명백백하게 이 차 가해를 가한 사람이 이런 공직에 가는 것은 맞지 않다고 보고 상식에도 부합하지 않고 이건 어떤 이유로도 설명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이제 뭐 첫 승인을 하는 이 기세 가시는데 원래 이게 상당한 장관님 하셨는데 지금 옮겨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 민주주의가 심각하게 다스려 주시길 바라고요.
예.
저는 임명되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걱정하시는 사항 잘 고려해서 판단하겠습니다.